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정말 특별한 순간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. 바로 황영웅 씨의 최신 공식 굿즈 3종을 언박싱하는 시간인데요. 드디어 봄날의 고백이라는 타이틀로 여러분께 선보이게 되었습니다. 팬 여러분들의 열정적인 응원에 보답하고자 준비한 이번 굿즈는 정말 놀라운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먼저 패키지의 하이라이트인 콘서트 포토북입니다. 황영웅 씨의 무대 뒤 모습부터 실제 공연의 생생한 순간들까지 팬 여러분이 마치 공연장에 함께 있는 듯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죠. 포토북 속에는 황영웅 씨의 다양한 매력이 담겨 있어 보는 이로 하여금 감탄을 자아내게 만듭니다. 다음은 엽서 세트인데요. 황영웅 씨가 직접 선택한 사진들로 구성된 이 엽서들은 각각의 이미지가 갖는 독특한 분위기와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. 팬들에게 손편지를 쓰듯 그의 감성을 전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팬들에게 더욱 특별한 의미를 전달하게 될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담요입니다. 이 담요는 황영웅 씨의 따뜻한 마음을 팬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탄생했습니다. 부드럽고 포근한 재질로 제작되어 차가운 계절에 황영웅 씨의 따스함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. 이 모든 굿즈는 팬들이 황영웅 씨와의 연결고리를 더욱 돈독히 할 수 있는 수단이 되며 성공한 덕후의 삶이 무엇인지를 몸소 보여주는 예가 됩니다. 팬 여러분, 이번 언박싱이 여러분의 황영웅 씨에 대한 사랑을 더욱 깊게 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. 그럼 황영웅 씨의 봄날의 고백과 함께 따뜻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